너 없이 안 된다고 백 번을 말해도 넌 끝내 떠나더라. 안녕하세요. 오늘은 조금 다르게 사랑 앞에서 한없이 작아졌던 남자의 이야기, 그리고 그 뒤에 숨겨진 반전의 진실까지 조용히 들려드릴게요. 헤어진 지 며칠째인지 모르겠어요. 처음엔 세다가 지금은 그 숫자조차도 무의미해졌어요. 나는 요즘도 네가 보낸 메시지 창을 하루에 몇 번씩 열어봐. 혹시 내가 놓친 말이 있었나? 혹시 네가 다시 돌아올 힌트가 있었나? 너 없는 하루는 너무 조용해서 차라리 네가 화냈던 날들이 그리워지더라. 나 정말 찌질했지? 헤어지자고 말한 너한테 제발 한 번만 더 생각해줘. 내가 잘할게. 우리 다시 처음처럼 해보자. 그렇게 울고 매달리고 너는 아무 말 없이 듣기만 해. 그게 더 나를 미치게 했어. 차라리 소리치든가 화를 내든가 하지. 그냥 가만히 있는 너를 보면서 나는 혼자 바닥까지 내려갔어. 나 네 앞에서 정말 작아졌어. 너는 내게 모든 걸 줬다가 또 아무렇지 않게 다 가져갔지. 나는 네가 돌아오지 않을 걸 알면서도 밤마다 네 집 근처를 맴돌았어. 불 꺼진 네 창문을 보면서 혹시 집에 있는 건가? 그런 생각도 하고 친구들도 말했어. 이제 좀 놓아줘. 자존심도 좀 챙겨. 근데 자존심이 무슨 소용이야. 사랑하는 사람 앞에선 그게 뭐 그렇게 중요하더라. 근데 말야, 진짜 웃긴 건 이 모든 게 너 때문이 아니라 사실 너한테 있었던 거였더라. 너 나한테 숨겼지? 이미 다른 사람이 생겼다는 거. 내가 그렇게 울고 매달리던 그날도 넌 그 사람한테 답장하고 있었잖아. 내가 울면서 너 손 잡을 때 넌 이미 그 사람 손잡고 있었던 거잖아. 나는 몰랐어. 아니, 알아도 믿고 싶지 않았던 걸 수도 있어. 근데 나중에 우연히 알게 됐어. 네가 나한테 했던 말들 다 거짓말이었더라. 혼자 정리하고 싶어서라며 거리를 두던 너. 내가 문제라서라며 나한테 상처 줬던 너. 그게 다 새 사람한테 가기 위한 예고였더라. 처음엔 무너졌어. 믿었던 네가 그런 선택을 했다는 게, 그리고 그런 너한테 매달렸던 내가 너무 한심해서. 하지만 지금은 그 모든 순간마저도 이제 놓아주려고 해. 그렇게라도 사랑했던 내가, 거짓말을 몰랐던 내가 어쩌면 더 순수했던 거니까. 그래서 이제는 너 없는 밤에도 괜찮아지고 싶어. 너한테 했던 말처럼 너 없이 안 된다고 백 번을 말해도 이제는 그렇게 살지 않기로 했어. 오늘 밤 누군가에게 너무 아프게 다가갔다면 그 사람의 진심이 무너지지 않게 꼭 기억해줘. 그리고 그 사람을 울린 만큼 언젠가 똑같이 울게 될 거라는 것도 이 이야기가 지금 누군가의 마음에 닿는다면 잠시 멈춰서 그 사람의 눈을, 마음을 한 번만 더 생각해 주기를. 이제는 말할 수 있어요. 그 사람에게 미련을 주는 건 진짜 사랑이 아니라고. 감사합니다. 오늘도 좋은 꿈 꾸세요.